천안함 관련해서 북한의 어뢰 공격이 아니라 이스라엘 잠수함 충돌설과 같은 글들을 공유하셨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최교진 교육부 장관 후보자는 과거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천안함 폭침 이유는 이스라엘 잠수함이라는 제목의 글을 공유했는데요.
천안함 피격 사건에 대해서는 음, 그 국가에서 어, 최종적으로 내린 공식적인 입장을 신뢰해야 하고, 그,
그러니까 입장이 달라지신 겁니까? 그때 당시하고 그 정부와 국제사회의 결과 보고서가 나왔지 않습니까?
아니, 네.
그러니까 입장이 달라지신 겁니까?
그 정부의 발표를 그 무시하는 입장이라기보다는 음, 어떤 사실에 대해서 또 다 어떤 전문가라고 하시는 누군가가
아니, 정부와 국제사회가 조사한 내용을 신뢰하지 못한다는 말씀이신 겁니까?
네.
그러면 계속해서 음모론을 동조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전혀 그렇지는 않습니다. 전혀 그 단지 그때도 네.
그러니까 말씀을 달라지셨다라는 것도 아니고 정부와 국제사회의 보고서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주장을 계속해 오셨다는 말로 이해가 되는데 그것이 음모론 아니겠습니까?